진돗개에 얽힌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 1. 백구의 귀향 마이너스 300km를 달린 충견. 1990년대 초 대전에 팔려간 진돗개 백구가 7개월 만에 진도로 돌아온 실화가 있습니다. 약 300km가 넘는 거리를 어떻게 찾아왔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죠. 발바닥이 다 닳아 피투성이가 된 채 집 앞에 나타난 백구의 모습에 온 가족이 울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진돗개의 귀소 본능과 충성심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이후 여러 다큐멘터리와 영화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2. 천연기념물 제53호의 탄생 비화. 진돗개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건 1938년 일제강점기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인들이 진돗개의 순수혈통 보존 가치를 인정한 겁니다. 당시 경성제국대학 교수였던 모리 다메조가 진도를 방문했다가 진돗개의 독특한 특성에 매료되어 조선 총독부의 천연기념물 지정을 건의했죠. 한국 고유종이 천연기념물 1호가 아닌 53호가 된 것도 이런 배경 때문입니다. 3. 임진왜란 때의 전설. 임진왜란 당시 진도 지역에서는 진돗개들이 왜군의 야습을 미리 알려 마을을 구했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진돗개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이면 주민들이 대피했고 실제로 그 뒤에 왜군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뛰어난 청각과 후각, 그리고 영역의식이 강한 진돗개의 특성이 만든 실화로 추정됩니다. 4. 한 주인만 섬기는 개. 진돗개는 주인이 바뀌면 먹이를 거부하다 죽는 경우도 있다고 전해집니다. 1970년대 한 진돗개는 주인이 사망한 후 묘소를 3년간 지키다 그 곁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진돗개는 세 번 팔면 죽는다는 속담이 생겼죠. 실제로 진돗개는 한 번 각인된 주인에 대한 충성도가 매우 높아 재분양이 어려운 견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5. 호랑이를 물리친 진돗개. 조선시대 기록에는 진돗개가 호랑이와 맞서 싸웠다는 이야기가 여럿 등장합니다. 특히 진도에서는 여러 마리의 진돗개들이 무리를 지어 호랑이를 물리쳤다는 구전이 전해집니다. 실제로 진돗개는 체구에 비해 매우 용맹하고 집단 사냥 본능이 강해 멧돼지 사냥에도 활용되었습니다. 이런 특성이 개 중의 개라는 별명을 낳았죠. 진돗개는 단순한 애완견이 아니라 한국인의 정서와 함께해온 문화유산입니다. 충성심, 용맹성, 영특함으로 대표되는 진돗개의 특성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